고집이 엄청 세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한 번 마음 먹은 그런 부분은 나는 일단 하고 볼 거야. 그래서 주식의 말을 안 듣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갑목은 십천간 중에서 제일 먼저 있잖아요. 그래서 갑목 아이를 키우는 사람들은 우두머리 기질이 다 있어요. 선생님은 아니라고 막 하고 싶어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선생님도 그 기질이 있으세요. 인정할걸요? 그래서 어디 가면 남 밑에 있는 거 싫어해요. 그래서 프리랜서를 하게 됐을지도 몰라요. 만약에 할 거면 아예 깨강할 수 있는 군인이 되지 않는 이상 그건 뭐 조직사회에서 끔찍할 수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목은 그 세계에서 또 부하들을 잡겠다고 막 이렇게 하는 게 갑목이에요. 갑목 사람들은 그런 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우두머리, 또 책임자, 이런 기질을 타고나게 가지고 있어. 그러면 갑목 아이들을 만났을 때 선생님들이라면 아이들을 어떻게 지도해야 됐을까요? 내가 걔를 가르치는 것처럼 하면 안 돼요. 걔 얘기를 들어주는 선생님이 돼야 돼요. 애들마다 달라요. 그죠? 근데 을목 애들은 그렇게 안 다가와요. 을목 애들은 선생님 이거 몰라요 이렇게 다가와요. 그때는 이렇게 품어 안아주시면 돼요. 갑목이 을목 제일 잘 품어줄 수 있어요. 근데 갑목한테 을목은 사실 필요 없어요. 근데 을목할 땐 갑목이 제일 필요해요. 왜? 자, 봐보세요. 이따만 커다란 나무에 을목이 칭칭 감고 올라와야 자기가 세상 밖에 담벼락을 볼 수 있으니까 그걸 등나개갑이라고 해요. 그래서 갑목의 그 모습을 을목이 참 좋아하는데요. 그런 선생님이 돼줄 수 있는 사람이 또 갑목 선생님들이에요. 이해가 가시죠? 그렇게 보고요. 자, 그러면 갑목과 갑목이 만났을 때, 다 이거는요 사실 고급 정보인데요. 초보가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지금 그 초보는 갑목이 이래 라고만 알아야 되는데 저는 일부러 선생님들한테 맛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갑목이 갑목을 만났을 때 어떤 상징이 있을까요? 숲과 나무와 나무가 땅이 없어요. 예를 들어 자기 사주에 땅이 없으면 나무가 완전히 숲을 이루어서 어떻게 써먹을 수 있는 나무가 안 자라겠죠. 그러면 갑갑한 삶이 될 수 있어요. 내 사주에 갑이 두 개다. 그러면 좀 힘들겠죠. 어려움이 있겠죠. 다음에 뭐 다른 게 있으면 또 달라져요. 이건 1차론적인 것만. 그 다음에 갑과 을이 만나면 을목이 갑목을 타고 와서 조화로워지겠죠. 근데 갑목은 때로는 귀찮아요. 걔가. 그런 조화로움은 있지만 그런 게 있어요. 자, 내 일지에 갑목이 있어요. 일간이. 그 옆에 을목이 있다면 찾아보세요. 자기 사주에. 자기 가족 사주도 보고요. 그 다음에 갑목과 이제 병화가 만나볼게요. 갑목과 병화 만나면 좋을까 안 좋을까요? 딱 느낌.
좋아요.
좋아요. 왜 좋을까요? 나무가 있는데요. 태양이 떠 있어요. 얘가 잘 자랄 수 있는 거죠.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 말 한마디 듣고 가서 야, 너 태양 떠 있으니까 잘 자랄 거야. 온통 불바다예요. <laughs> 밑에가 인후술 화국으로 이루어졌는데 병화가 떠봐요. 죽음이죠. 자, 목생화로 다 설기되고 화에 다 설기되고 자기 존재감이 없는 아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꿈은 큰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애. 이런 게 바로 갑목에 병화가 떴을 때 맹점이에요. 자, 그럴 때 어떻게 조화로운 그때가 중요할 거 아니에요. 그럼 언제가 좋을까요? 햇빛 보고 자라는 나무가 됐을 때는. 자, 그 다음에 이거 볼게요. 네, 갑목에 정화가 왔을 때는요. 정화는 불꽃 같은 거. 그러니까 태양은 병화고요. 정화는 이렇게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배울 거예요. 불씨 같은 거예요. 불씨. 호롱불. 호롱불도 이게 불꽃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데 또 촛불 뭐 이런 것들 잘만 하면 걔가 비닐하우스가 돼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추운 날에 정화에 불빛 쬐면 화톳불 알죠? 화롯불이라고 하나 옛날에. 그 겨울에 태어난 애들은 정화가 괜찮아요. 근데 여름에 태어났는데 그 더워 죽겠는데 선풍기 쬐 에어컨 써야 되는데 정화 불빛이 옆에서 쫙 받쳐주고 있어요. 그럼 또 쉽지 않겠죠? 이런 계절마다 또 다르고요. 갑목에 이제 무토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땅이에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갑목이 자, 자기가 신약할 때 무토가 너무 크면 어떻게 될까요? 목극토를 해주려면 목이 너무 황량한 벌판이에요. 아니면 산이에요. 이만한 큰 산에, 무토가 상징하는 게 산이거든요. 이만한 큰 산에 자, 나무 한 그루가 턱 있어봐요. 자, 외로운 사주가 될 수밖에 없죠. 이렇게 찾아가는 거예요. 외롭고 고독한 사주가 될 수밖에 없는데 그럴 때는 갑목이 있으면 어떨까요? 을목이 있으면 어떨까요? 조화로워지죠. 이렇게 다양하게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지금 저는 이렇게 처음만 이렇게 해주시고 카톡으로 또 자세한 내용은 길게 또 글 써서 줄게. 애프터. 그러니까 애프터 학습 스쿨을 하는 거예요. 우리끼리만. 그때는 이게 동영상이 다 공개되면 예를 들면 뭐하러 배우겠어요. 그죠? 우리끼리 애프터를 할 수 있고 제가 또 추구하는 거는 우리 선생님들만큼은 많지도 않잖아요. 우리 그룹 가족처럼 한 달에 한 번도 만나지만 그렇게 제가 아는 한 여러분들의 매달 상담을 같이 해드리면서 매달 변화를 같이 지켜보는 그런 사람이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배워가셔서 선생님의 갑목에게 내가 지금 무토가 있는데, 그죠? 선생님 사주에 무토 있나요? 없어요?
아들이 두 개나 있죠.
아들이. 아들이 둘이 있으면 선생님은 그 아들 두 개, 아들이 두 개, 두 개.
아들이 무토 두 개 있어요.
그 아들을, 무토 아들을 키우느라고 선생님은 얼마나, 자, 목극토를 하고 싶은데 걔가 안 돼. 목극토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안 돼요? 걔는 왜 안 되는 거야?
지금 원리 알려드렸잖아요. 토가 그렇게 강한 애가 선생님은 하나인 목이 외롭죠.
토가 너무 강하니까
그 아이를 키우면서 선생님이 되게 외로워지죠.
두 개.
외로워지죠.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게 내 사주에만이 아니라 다 관계에서 마찬가지로 작용이 되는 거예요. 그거 봐요. 우리 조금 그래도 오행을 알고 왔다 하는 선생님들도 이걸 못 알아듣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갈 길이 멀어요. 근데 오늘은 여기까지만이라도 알고 가세요. 자, 그 다음에 갑기합토가 이루어져요. 좋죠. 갑기합토가 이루어지면 좋잖아요. 근데 합이 되면 단점이 또 있어요. 묶여버려요. 갑목 남자가 기토 여자를 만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요. 집착이 그렇게 많이 생겨요. 이 여자 내 여자야. <laughs> 집에 못 나가게 하는 거죠. 아, 딴 남자 만날까 봐. <laughs> 안 이뻐. 기토 여자 하나도 안 이쁜데 자기 눈엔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합이 드니까 그거를 조절해 보겠다고. 그러다가 이제 잘못되는 운에 또 깨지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데 갑기합토를 이루면요. 그래도 어떤 게 있냐면요. 갑목이 기토가 정재예요. 갑목에게 있어서 기토가 정재예요. 조금씩 알아듣다 보면 육친론에 알아들을 수 있어요. 그 정재를 돈을 취하려고 노력하고 실제로 갑목이 기토년에 작년이 기해년이었거든요. 선생님 혹시 돈 좀 버셨을 텐데요.
작년에요?
못 벌었어요?
그냥 돈을 번다는 게 얼마큼 버는 거야?
그러면 뭔가
뭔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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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그냥.
에이, 욕심내지 말고. 선생님 돈 버셨죠?
네.
예, 인정하잖아요.
어,
<laughs> 자, 갑목이 기토년에 돈을 버는 해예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근데 안 했다면 선생님은 이런 걸 몰라서
아, 직장 생활을 안 하다가 했으니까. 그럼 번 거죠?
오케이, 그거예요, 바로. 거봐. 다 딱딱 나오는데 아니라고 또 막 끝까지 버텨요. 어떤 사람들은. <laughs> 딱딱 나와요. 안 하던 그, 지금 내가 여자잖아요. 그게 재물이잖아요. 재물 벌러 나간 거예요. 아, 직장생활 당분간 쉬었다는 거를,
2018년부터 일을 쭉 했으니까.
네, 무술년부터?
음.
현재운부터 했네요. 그러니까 나 돈 벌어야지 막 이런 게 막 솟구친 거죠. 근데 사주에 보면 거기에 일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있을 거라 했고요. 그런 걸 하나하나 가르쳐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이렇게 하면 보일 거예요. 이제 점점 아셨죠? 자, 그 다음에 갑기합토 때 나를 묶어버리는 작용은 있지만, 그러면 남자들은 갑기합토 때 재성도 만나게 돼요. 여자를 만났는데 여자가 잘 합의돼요. 근데 정재니까 부인 같은 여자를 만나게 되겠죠. 만약에 이혼했던 남자다. 그럼 갑기합토 때 그 여자운이 참 좋아서 좋은 여자를 만나게 됐고, 뭐 예를 들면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재물운도 되게 잘 이루어졌을 거고요. 또 갑기합토니까 대신 자기를 어디에 올가매는 이런 행동을 하지 않았으면 훨씬 더 잘 나가요. 근데 그랬다면 또 잘못될 수도 있어요. 그게 아마 그게 아마 제가 볼 때는 재성으로 나간다면 주식에 집착했으면 그게 주식에 돈이 나가는 거 맞잖아요. 재성을 벌 때인데 집착을 해서 순리대로 들어오는데 집착을 해서 이거 내가 사놨으니까 이거 내 거야 하는 순간 주식이 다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합이 돼서 내가 뺏겨버리는, 나를 뺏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합이 다 좋은 것만은 아니잖아요, 그게.
그럼요. 그럼 진짜 그래서 배울수록 어려운 게 이거라고요. 그러니까 합이 절대 안 좋은 게 되게 많아요. 자기가 신약해. 그럼 더 안 좋아요. 나는 아예 없어지는 거야. 존재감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주 전체를 봐야 돼요. 그 다음에 또 볼게요. 갑경충, 내가 지금 어디까지 했어요? <laughs> 갑경충을 맞아요.
갑기요. 예.
갑과 경은 충을 맞는데 얘네는 좋은 충이 될 수 있어요. 왜냐면요, 갑경충이 다 나쁜 거 아니에요. 자, 커다란 나무라고 튼튼한 나무, 뿌리가 있는 나무야. 자기 근을 두었어. 걔는 고집이 얼마나 세겠어요. 금이 와서 걔를 조각을 해주면 예쁜 조각품이 생기겠죠. 맞죠? 그러니까 경금이 금이거든요. 도끼자루가 와서 착 다듬어주는 이게, 자, 좀 이따 중요한 단어를 알려줄게요. 그런 경우도 있고요. 또 하나는요, 경금이 잘만 활용돼주면 만약에 갑무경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갑무경. 이게 천상삼기라는 단어인데요. 천상삼기는 하늘에 좋은 기운이 왔다 이런 거예요. 근데 사주에 갑과 무가 같이 있어봐요. 그런 사람들에게 경이 왔어요. 나쁘지 않죠. 갑목도 갑목 나름이에요. 요번에 올해 갑과 무가 같이 자기 사주에 있다. 그걸 발견한 사람들은 경금이 와서 나를 잘 만들어주겠구나. 올해 잘 다듬어지면 언제 쓰인다? 해자축 3년이 지난 다음에 인년에 확 나를 펼칠 수도 있다. 그건 지지에 따라 달라요. 그러니까 워낙 복잡해서 다 해줄 수는 없지만 아무튼 쉽게 그거만 알려드릴게요. 천상삼기가, 자, 그럼 천상삼기가 또 발현될 때는 갑목과 무토가 사주에 있어요. 경금의 여자를 만나면 또 천상삼기가 벌어지는 거예요. 하늘의 기운이 더 좋게 작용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갑목에 신금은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좋아요.
왜 좋을까요?
어, 다듬어줘.
갑목이 신금은 좀 안 좋아요.
약,
신금이 약한 금이에요. 보석 같은 금이에요. 근데 갑목이 너무 튼튼해서 얘를 제어해 줄 수가 없어요. 서로 무정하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신금은 지가 약하고 갑목은 제가 부족하고 이래요. 그래서 잘 못해줘요. 신금은 을신도 아니고 을신충도 좀 안 좋다. 그래도 을신충도 충 나름이지만 나쁘진 않게 작용돼서 을목이 그 가지치기 당해야 되는 을목이라면 그래도 좋겠죠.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갑목이 임수를 만나면 어떨까요? 무를 만나면 임수가 좋을까요?
좋아요.
계수가 좋을까요?
하늘에 내리는 비 같은 계수가 좋겠죠. 그죠? 임수가 너무 많으면 어떻게 될까요? 갑목에게 임수가 너무 많으면 둥둥 뜨겠죠.
둥둥 뜨겠지.
그래서 저 소나무를 딱 잘라놨는데 그 바다 위에 둥둥 떠 있는 그런 쓸데없는 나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사주에 임수가 있느냐 갑목이 있느냐 뭐 계수가 있느냐에 따라 내가 사회생활을 잘할 수 있느냐 가정생활을 잘할 수 있느냐 천간만 보고도 이렇게 알 수 있는데 그걸로 보시는 건 불과 한 5%? 근데 그거 가지고 사람들이 떠드는 거예요. 미치겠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지지의 관계, 합과 충 관계 다 보인다 그랬잖아요. 그게 1분 만에 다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단어 하나 알려줄게. 이거 하나 더. 저 양생지목이라고 했죠. 자, 아까 병화 좋다고 했죠. 병화만 있으면 좋을까요? 안 돼요. 뜨거워 죽어요.
물이 있어.
계수가 같이 쫙. 그럼 수생목, 목생화 해주면 양생지목을 해줄 수 있어요. 뭔가 키울 수 있는 나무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진토 같은 축축한 땅이죠. 3월에 진토에 뿌리를 딱 박고 있으면 이 나무는 쭉쭉 커갈 수 있는 나무. 사주의 구성을 한번 봐주세요. 이거 메모했다가 꼭 보시면 돼요. 뭐 모르시는 분은 제가 이거 사진 다 보내드릴게요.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동양지목 한번 보세요. 목은 목인데 다듬어서 써야 돼. 어떻게 다듬어서 써야 돼요? 경금으로. 근데 경금만 있으면 이 사람은 굉장히 다듬어지기만 해. 막 죽겠어. 내가 막 미치겠는 거죠. 아, 표현이 왜 이래. <laughs> 아주 너무 다쳐. 너무 다쳐. 근데 정화가 있으면요, 빠져나갈 구멍이 있는 거예요. 금극목 당하는데 정화로 목생화 하면서 자기가 예뻐지는 거죠. 이러면서 동양지목을 당할 수 있고, 경금만 있으면 이 사람은 폭력적이 될 수도 있어요. 정화가 없다면. 이럴 때 정화일주의 여자를 만나거나, 만약에 정화일주, 정화가 들어있는 천간에 그 여자를 만나면 내가 조화로워지는 거예요. 경금으로 막 당하고 있잖아요. 그때 나를 조화롭게 해줄 수 있는. 이제 세 번째는 활인지목이라고 있어요. 목은 목인데 항상 뭐 해주고 싶어하는 목이냐면 자기를 다 불살라주는 거야. 활인이라는 게 뭐예요? 사람을 살리는 그런 거잖아요.
네.
활인지목을 할 수 있다는 게 바로 이게 활인지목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례를 살게 되냐면 선생님이 되던가 저 같은 일을 하기도 해요. 목일주들이 되게 정화일주나 목 같이 가진 사람이 있어요. 정화일주 여자들은 특히 촛불 켜놓고 기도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목까지 있으면 막 서포트 해주잖아요. 땔감을 계속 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계속 촛불을 계속 켜고 기도하는 거예요. 정화일주가 두 개예요. 정화가 두 개예요. 그런 사람들은 굉장히 촛불의 힘이 강해요. 그래서 예리하고 막 이렇게 기도의 힘도 강하고 이런 경우는 또 정화일주 때 해드릴게요. 근데 갑목일주가 정화를 같이 가지고 있다면 그런 작용을 하게 돼요. 그래서 목생화를 계속 해주고 싶어해요. 자기가 천간에. 그래서 그게 봉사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도 그 내 에너지를 막 쓰고 싶은 사람들, 기술직 사람들이 있죠. 자기 몸을 막 움직이고 싶은 사람, 이런 사람들도 이렇게 그 활인지목의 그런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갑목에서 보면 동량지목 다시 한 번만 해드리면 경금이 목화를 가지고 있다면, 아니, 자, 갑목이 경금을 사주에 가지고 있을 때 꼭 정화가 없으면 너무 극단적으로 자기가 당하게 되니까, 금극목을 당하게 되니까 그 반동심리로 자기가 왜 왕따 당하기 싫어서 자기가 남들 왕따 시키는 애들처럼 그런 기질을 발휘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강해지면 안 되니까 특히 이럴 때는 자, 여름에 봄에 태어난 사람들은 동양지목으로 잘 못 써요. 최소한 가을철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은 낙엽 다 떨어지고 이게 목재로 써야 되니까 큰 집을 지을 수 있는 이런 동양지목으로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가을철 이후에 태어난 게 동양지목으로 쓸 수 있고요. 아까 계수 있는 애들, 걔네들은 봄에 태어난 애들이 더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거고 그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제가 갑목론과